얼마 전 신문기사를 통해 LA 코리아타운의 상징 김 방앗간 이 사라지게 됐다는 소식을 접했다. 33년 전 전화회사의 8년차 직원이었던 나는 올림픽가의 김 방앗간 내에 있던 올림픽 노인회 사랑방에서 회원들에게 둘러싸였다. 올림픽 노인회 김명한 회장님의 부탁을 받고 모임에 나온 노인회원들의 전화요금 고지서를 점검한 것이다. 많은 고지서에서 당사자가 원치 않았던 서비스 비용 등 부당한 요금 청구를 발견해 이에 대해 설명하고 해결 방법도 알려드렸다. 그러나 영어를 잘 못하고 주위의 도움을 받기 힘든 어르신들은 많은 어려움을 겪었다. 나중에 알았지만 이 자리엔 중앙일보의 고계용 기자가 나와 이 광경을 지켜보고 있었다. 고 기자는 나중에 LA 중앙일보의 사장을 지냈다. 부당 요금 청구 문제 해결의 실마리는 기사가 나간 뒤 대규모 시위를 통해 풀렸다. 내가 고문으로 있던 남가주 총대학생회 당시 회장 이무곤의 도움을 받아 금란노인회 당시 회장 김유문, 올림픽 노인회 당시 회장 김명한, 그리고 내가 회장으로 있던 물댄 동산의 회원 등 200여 명이 전화회사의 남가주 총본부 앞에서 부당요 금 부과 철회를 요구하며 시위를 벌인 것이다. 아마 대기업을 상대로 한 한인들의 대규모 시위가 벌어진 것은 이때가 최초였을 것이다. 그 후 부당 요금 징수에 대한 벌과금이 전화회사에 부과됐고 환불 조치도 취해졌으며 회사 내에 한국어와 영어 이중언어 센터가 개설됐고 한인 직원들의 채용도 활발해졌다. 김명한 회장님, 김유문 회장님, 남가주 총대학생회 이무곤 회장님 같은 분들이야말로 사회정의 지도자상을 받아 마땅한 분들인데 분에 넘치는 상을 나 혼자 받은 것 같아 죄송한 마음이 든다. 세월이 흐르니 기억 속에 많은 것이 희미해진다. 과거사는 역사의 뒤안길로 흘려버리고 현재만을 중요시하고 지금 당장에만 매여 사는 세태가 아쉽다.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다는 말이 있다. 한인 이민사 보존과 이민 1세들의 노력을 차세대에 전하는 교육에 정진할 때가 온 것이다. 45년간 한인사회와 애환을 함께해온 김 방앗간이 사라진다는 소식이 33년 전 그 장소에서 사회정의 구현을 위한 활동이 태동했던 기억을 새삼 떠올리게 했다. 재생 버튼 박동우 씨는 최근 길 세디오 LA 시의원이 수여한 사회정의 지도자상을 받았습니다.